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바로 동산지기라고 하는 것을 알리려고 이 일을 굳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신자는 믿음으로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누립니다. 근데 그런 신자에게 사명이 있어요. 그건 동산지기신 예수님을 따라 온 세계로 그 동산을 확장해가는 일입니다. 성경 전체를 한번 잠깐 볼까요? 이 땅에 첫 동산지기가 있었어요. 첫사람이었던 아담입니다. 주님이 아담을 인도해서 거기 두신 이유는 하나님의 의도대로 에덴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은 에덴을 확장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아담 뒤에 태어나는 모든 후손들, 우리까지 그 죽을 운명을 지고 에덴 바깥에 가시와 엉겅퀴가 나는 땅에서 끝없는 일로 채워가는 저주받은 노동에 시달리게 되죠. 저주받은 노동이 뭐죠? 하나님의 목적을 잃은 노동, 부르심과 예배가 사라진 그 노동을 계속해가는 겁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시작됐죠? 사랑을 해야 될 부부가 싸웁니다. 전쟁 같은 삶이 시작됐어요. 형제와 형제가 그 후손이 서로 견주고 경쟁하다가 심지어 끝에는 그 형제를 돌로 쳐 죽이는 최초의 살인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이런 지경에 빠뜨린 아담은 또한 우리를 거기서 구원해 주실 분을 앞서 가리키는 존재입니다. 아담 한 사람의 잘못으로 죽음이 위세를 떨쳤다면 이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련해 주신 이 어마어마한 생명의 선물, 우리를 다스리는 생명이 어떤 것일지 여러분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새 창조가 시작되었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처를 가졌든 어떤 인생 유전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든 우리는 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성경이 세상 앞에 우리를 그렇게 선언해 내고 있습니다. 주님 말씀과 기도 안에 우리가 머뭅니다. 새 피조물된 정체성을 끊임없이 확인하면서 풍성하고 기름진 우리의 삶이 배우자를 무릎 꿇어 섬깁니다. 그 전에 할 수 없었는데 부활의 권세를 경험했더니 무릎 꿇어 섬길 수 있어요. 교회 목장의 다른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나와 너무 달라, 수준이 안 맞아 그랬던 우리의 눈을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쳐다보았더니 나와 다른 그 사람의 존귀함을 하나님께서 입혀주셔서 존중하게 되고 함께 성장하고 보듬으면서 울고 웃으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이죠. 나아가서 자기 이웃과 자기 도시와 자기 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에덴으로 확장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다시 발견하는 겁니다. 이것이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게 하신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부활을 사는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주님 말씀을 배우고 충만하여서 그 말씀을 누군가에게 가르치고 항상 기도하면서 일하는 예배자로 사는 일, 그 일상을 충만하게 채워가는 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이것이 부활을 사는 신자의 삶입니다. 죽음의 동산을 부활의 동산으로 바꾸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 앞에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십니다. 죽음의 동산을 부활 동산으로 바꾸신 예수의 증언자, 그 부활의 증언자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